법륜 스님의 가르침은 삶의 본질을 성찰하고 후회 없는 인생을 위한 지혜를 제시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 인생을 많은 이들이 놓친 선택과 태도의 후회를 느낍니다. 일. 건강을 소홀히 한 것. 몸은 마음의 집이다. 돌보지 않으면 무너진다 했습니다. 젊을 때 과로, 무리한 식습관, 운동 부족은 육십 대 이후 병으로 돌아옵니다. 예를 들면 과음과 스트레스로 간경변, 당뇨가 생겨 활동 제약을 받게 됩니다. 건강은 노년의 자유와 직결되며 소홀히 하면 삶의 질이 저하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는 스님은 하루 십 분 걷기, 채소 위주 식단, 명상으로 몸과 마음을 챙겨라 하셨습니다. 이. 가족과 시간을 덜 보낸 것. 가족은 업의 뿌리이니 함께하지 않으면 마음이 허합니다. 일과 돈벌이에 치중해 자녀, 배우자와 교감 부족은 노년의 외로움을 낳게 되고 정서적 유대 부족은 노년 우울증의 원인이 된다 했습니다. 예를 들면 자녀가 성장 후 연락이 드물어지면 고독감을 느끼게 됩니다. 스님은 지금 이 순간 사랑을 전하라, 가족과 소소한 대화를 시작해보라 하셨습니다. 삼. 욕심과 집착에 얽매인 것. 욕심은 마음의 감옥, 내려놓아야 자유롭습니다. 돈, 명예, 인정에 집착하며 스트레스 쌓은 삶은 노년의 허무로 다가옵니다. 예를 들면 승진 경쟁으로 친구를 잃고 은퇴 후 공허감으로 힘들어합니다. 집착은 현재의 행복을 앗아갑니다. 스님의 비우면 채워진다는 가르침은 소유보다 경험에 집중하고 나이가 들면 재산 모으기보다 봉사활동으로 기쁨을 찾아보라 했습니다. 사. 감사와 용서의 부족. 감사는 마음의 햇살이며 용서는 자유의 열쇠입니다. 스님은 타인과 갈등으로 원망에 사로잡혀 마음의 평화를 잃게 된다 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랜 친구와 다툼 후 단절하면 노년의 고립감과 원망은 업을 쌓아 스스로 고통을 얻게 됩니다. 스님은 지금 용서하면 내 마음이 가벼우니 과거 갈등은 내려놓으라 했습니다. 오. 자신을 사랑하지 않은 것. 자신을 돌보지 않으면 누구도 돌볼 수 없습니다. 스님은 타인의 눈치로 희생만 하다 자신을 잃으면 노년의 자아상실감으로 돌아옵니다. 자기 사랑 부족은 삶의 의미를 상실하게 된다 하셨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을 위해 취미를 포기하였으나 은퇴 후 무력감에 힘들어합니다. 스님은 내 마음이 행복해야 세상이 행복하다 했습니다. 소소한 자기 시간 확보해보세요. 예를 들면 육십 대의 취미 생활을 통해 자존감을 회복하고 나는 소중하다, 자기 긍정을 실천해보라 하셨습니다. 법륜 스님은 인생은 지금 이 순간 후회 대신 지혜를 선택하라 했습니다. 육십 대 이후 후회는 건강, 가족, 욕심, 감사, 자아, 사랑의 소홀에서 비롯됩니다. 스님의 말씀처럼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지금 시작하면 노년이 더 빛날 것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